중급 문법입니다. 다가이고요. 자, 이 문법은 동사와 결합합니다. 공부를 하다, 받침 없습니다. 공부를 하다가. 밥을 먹다, 받침 있습니다. 밥을 먹다가. 받침이 있어요, 없어요? 모두 다가와 결합합니다. 기억합시다. 의미 설명하겠습니다. 집에 가다가 미선 씨를 만났어요. 제가 학교에 끝났어요. 학교가 끝났어요. 집에 가요. 집에 가다가 누구를 만났어요? 미선 씨를 만났어요. 어디에 갑니까? 집에 가요. 집에 도착했습니까? 아니요. 집에 가다가 미선 씨를 만났어요입니다. 집에 가다가 비가 와서 우산을 샀어요. 집에 가고 있습니다. 집에 가다가 비가 와서 우산을 샀어요. 이 사람은 어디에 갑니까? 집에 갑니다. 지금 집에 도착했습니까? 아니요. 우산을 샀지만 여기는 아직 집이 아닙니다. 이 문법 기역, 니은 이 자리에 어떤 의미를 가진 문장들이 옵니까? 먼저 기역은요. 그냥 내가 하려고 하는 일, 밥을 먹으려고 해요. 집에 가려고 해요. 끝내려고 하는 일, 내가 하려고 하는 일, 뭐 끝내려고 하는 일, 그런 문장이 오고요. 니은은 기억을 하고 있었지만 갑자기 생긴 다른 일이 옵니다. 다른 일. 그래서 기억을 다 하지 못했어요. 그리고 다른 일, 니은이 생겼어요. 이런 의미입니다. 이 문법은요. 다가와 이유의 문법, 아서, 어서, 여서 결합합니다. 또 으니까, 니까 때문에 으려고려고 모두 결합해서 사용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아서, 어서, 여서는 문장 만들기가 쉬워요. 으니까, 니까 때문에 으려고 다른 문법들은 문장 만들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가능하면 먼저 아서, 어서, 여서 먼저 연습합시다. 여러분, 이 문법은 정확한 의미의 확인이 중요합니다. 이 의미도 같이 확인할 수 있도록 연습하세요. 미선 씨는 밥을 먹으러 가다가 급한 전화를 받고 집에 돌아갔어요. 질문입니다. 미선 씨는 밥을 먹었어요? 밥을 조금 먹었어요? 밥을 전혀 먹지 못했어요? 정답은 3번. 미선 씨는 밥을 전혀 먹지 못했다입니다.
미선 씨는 밥을 먹다가 급한 전화를 받고 집에 돌아갔어요. 여러분, 미선 씨는 밥을 다 먹었다. 미선 씨는 밥을 모두 먹지 못했다. 미선 씨는 밥을 전혀 먹지 못했다. 네, 밥을 먹다가는 2번, 모두 먹지 못했다의 의미입니다. 미선 씨는 밥을 먹으러 가다가, 미선 씨는 밥을 먹다가, 여기 표현에 따라서, 동사에 따라서, 이 문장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집니다. 전혀 안 먹었어요. 전혀 못했어요. 식당에 도착하지 못했어요. 이런 의미가 있고요. 여기는 식당에 도착했어요. 밥을 먹고 있었어요. 하지만 다 먹지는 못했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정확한 의미도 같이 파악합시다. 연습하겠습니다. 공부하다가 도서관에서 미선 씨를 만났어요. 미선 씨와 밥을 먹으러 가다가 사고가 났어요. 운동을 하다가 넘어졌어요. 등산을 하다가 비가 오길래 그냥 내려왔어요. 밥을 먹다가 전화를 받았어요. 전화를 하다가 충전이 다 돼서 끊어졌어요. 운전을 하고 집에 가다가 잠이 와서 휴게소에 갔어요. 공부를 하다가 배가 고파서 식당에 가고 있어요. 운동을 하다가 다쳐서 요즘은 운동을 하지 않고 쉬고 있어요. 아르바이트를 하다가 실수를 해서 사장님에게 혼이 났어요. 정리하겠습니다. 이 문법은 그 행동을 모두 끝내지 못했다. 그리고 다른 이유가 생겨서 다른 행동을 하고 있다. 하게 됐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정확한 의미 파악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는 도중에와 비슷한 문법입니다. 같이 공부하시고요. 정확한 의미를 이해, 파악하는 연습 함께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